오늘 가져온 덱은 맞추기만 하면 굉장히 강력한 고밸류 덱인 트페 자이라 밸류 덱입니다. 저번에 책략가 바루스 덱을 한번 소개해드렸었는데요. 바루스 같은 경우는 이번에 너프가 없어서 여전히 강력하고요. 하지만 9렙에 덱 전환을 많이 해야 해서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긴 하더라고요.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트페 자이라 덱은 6전쟁 기계 또는 6요새 기반으로 덱이 구성되다 보니 초반 빌드업 쓰는 유닛을 그대로 가져가니까 9렙에 크게 덱 전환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굉장히 간단하고 1등 파워가 될 정도로 강력합니다. 또한 이번 패치에서 자이라 식물 체력 및 아군 공속효과 너프를 당했지만 식물 피해량은 버프를 받았습니다. 이 덱은 어차피 자이라 식물을 딜러로 사용하기 때문에 오히려 좋고요. 트페는 조정이 있었는데 스킬 피해량은 버프지만 표식당 피해량은 너프입니다. 그러면 덱 구성 보러 가시죠. 3-2라운드에 6렙을 찍어주시고 사전쟁 기계에 나르 11을 올려서 이저격수 켜주시면 됩니다. 솔직히 이 value deck은 초반 빌드업에서 갈 수 있는지 없는지가 결정이 납니다. 나 무조건 갈 거야 라고 해서 갈 수 있는 덱은 아니에요. 몇 가지 조건들이 있는데 바이게 맵이 나오거나 경험치 및 돈 증강체를 챙겨주시면 좋고요. 그리고 나르한테 황금의 대검을 뽑아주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. 또한 나르한테 구인수까지 맞춰줘야 굉장히 좋은데요. 저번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황금의 대검 빌드업은 9렙을 가는데 굉장히 수월하기 때문에 초반에 구인수 템각과 나르가 나온다면 이 자이라 트페 value deck 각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. 곡궁 또는 지팡이만 나왔어도 초반에 3연패를 하여 초밥집에서 템을 우선적으로 가져와 구인수를 만드셔도 됩니다. 그래서 나르